대 한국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상대팀 옵니다. 장현수 막아야, 아, 장현수 뺏겼어요. 장현수 스웨덴의 크로스. 아, 핸들입니다. 핸들입니다.
스웨덴은 페널티킥입니다. 아, 아쉽게 골이 들어갔습니다. 멕시코 선수가 공격하러 오고 있습니다. 아, 장현수 태클! 이거 페널티킥입니다. 옐로우 킥. 손흥민 선수 오고 있습니다. 제끼고 중간슛!
팀의 코너킥입니다. 상대 골대는 노이어가 서 있습니다. 네, 김효건 슛! 골! 김효건 골을 냅니다.
네, 노이어 골문 지키지 않고 나왔습니다. 장현수 뺏었어요. 장현수 손흥민 쪽으로!
아, 공 오고 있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달려옵니다. 손흥민 골! 우리가 독일을 이겨냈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모두가 박수 치고 있습니다. 모두가 환호하고 있습니다. 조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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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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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뺏겼습니다. 아, 문선민 다시 옵니다. 문선민! 아, 또 뺏겼어요. 문선민 또 다시 한번 옵니다. 문선민! 아, 계속 뺏깁니다. 아, 문선민 또 왔습니다. 문선민! 문선민! 아, 뺏겼습니다. 문선민 이번에도 오고 있습니다. 문선민! 이번에도 역시 뺏기는군.
아, 이용 선수 맞으면 안 될 곳을 맞았어요.